안녕하세요. 고양이설이입니다. NEWRISE 업데이트 이후 네아르라는 새로운 보상 획득 시스템이 생겼는데요. 계정 단위로 기본 10개 사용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은 목요일 오전 7시에 수량이 초기화되며 하드 모드 올라 던전과 테흐두인에서 사용 시 장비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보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아르가 없어도 장비 파밍에는 지장이 없지만 네아르가 있으면 골드나 다른 부속 재료들도 나온다는 것이 포인트인데요. 이 네아르를 어디 쓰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네아르 소모 장소는 테흐두인 던전, 그 중에도 특히 되살아난 허상입니다. 우선 미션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벤트로 2만을 찍고 아르카나 하나를 풀로 찍으셨으면 충분히 도전 가능한 던전이고 무기 대여와 방어구 대여까지 받아 착용한다면 입장 조건도 충족하게 됩니다. 입장 시 총 5개의 방이 있는데요. 이 중 한 개의 방에 구슬이나 신도가 있습니다. 구슬방의 경우 구슬을 치고 나오는 몹을 정리해 주시면 되고 신도방의 경우 중앙에서 오래 버티면 신도가 탈출하고 이후 적들을 무찔러 주시면 되는데요. 중앙의 원이 점점 좁아지기 때문에 원을 벗어나지 않으면서 원거리 공격으로 최대한 견제해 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하나의 방을 끝내고 중앙에 가면 시민들이 있습니다. 시민을 클릭하면 웨이브가 몰려오는데 다 무시하고 재빠르게 동그란 적에게 달려가 저것만 부셔주시면 됩니다. 이게 웨이브가 30마리 정도 놓치면 다시 하긴 해야 하는데 보통 그 전에 잡으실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웨이브를 정리해 주신 다음에는 중앙으로 가서 구슬이나 석상 같은 물체가 있는 방을 찾으셔야 합니다. 찾으셨다면 들어가서 역시나 몬스터를 정리해 주시면 이제 대망의 보스전인데요. 보스도 한껏 약해져서 크게 어렵지 않고 아르카나 스킬을 쏟아부어 잡아주도록 합시다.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다소 복잡해 보이실 수 있어서 차라리 페스피아다 같은 던전이 낫지 않겠나 싶으실 수 있는데 허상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 보상 때문입니다. 이 던전에서 네아르를 사용하시면 빨간색 브리인 고결한 수행의 브리가 판당 6개 정도씩 확정적으로 나옵니다. 현재 시점 기준 고결한 수행의 브리는 개당 2만 골드 정도이며 그러면 얻는 수표와 브리와 이것저것 잡다한 재료를 포함하면 판당 30에서 40만 골드는 거의 확정적으로 벌리는 셈입니다. 페스피아다는 짧아서 좋긴 한데 개당 250골드 상당의 숭고한 도전의 브리가 나와서 그다지 맛이 없고 깨어난 심해의 군주도 크라켄의 재료들을 먹으면 값어치가 나쁘지 않긴 한데 그래도 안정적인 포인트를 감안하면 허상이 제일 좋아 보입니다. 하드 모드 던전을 돌아 붕괴된 마력의 정수를 캐는 건 어떻냐는 의견도 있을 수 있는데 테흐두인 미션에서도 북마정보다 비싼 아이템인 붕괴에 파동 같은 인챈트가 드랍되기 때문에 보상의 저점이 높은 테흐두인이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 고결한 수행의 브리가 1만 골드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네아르 소모처는 허상 뺑뺑이가 제일 좋아 보이며 1만 골드 밑으로 떨어지면 깨어난 심해의 군주가 돈벌이로는 그나마 괜찮아 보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네아르를 소모한다는 가정하에서 추천드린 거고 네아르를 쓰지 않는 순전히 장비 파밍을 위해서는 가장 짧은 페스피아다가 당연코 좋다고 생각합니다.